보고 싶은데 그래도 또 춥게배 혹시나 하고.
네. 네.
예, 사계절을 어떻게 믿어? <laughs> 언제 어떻게 될 줄. <laughs> 그래가지고 두껍게 입고 나왔지.
음. 할아버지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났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어, 어. 아, 지들이 <laughs> 알아서 해겠지. 까지 우리나라도 힘들어 죽겠는데 외국 우리나라도 지금 시끄러워 죽겠는데 외국까지 내가 그걸 얘기를 해야 되냐?
온 김에. <laughs> 네.
<laughs> 응? 안 그래? <laughs> 어? 안 그래? 그래.
<laughs> 맞아요. 아니, 그 요즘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거 터져서 엄청 많이 힘들어해서 할아버지도 혹시 그 뉴스는 보셨어요?
총격을 가하고 또 수류탄을.
봤어.
어,
불안해지 전부 다. 그런데
우리나라에도.
그 뭐든지 타협으로 해야 되는데 서로가 성이 있잖아. 색깔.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얼마 전쟁 해놓은 것보다도 더 시끄럽지 지금. 그냥 빨리 바람 자야 되는데. 어?
맞아요.
그지?
<laughs> 모자랑 되게 잘 어울리시고 장구랑.
어? <laughs> 안 어울리지?
사실 좀. <laughs>
요쪽엔 외국, <laughs> 요쪽엔 한국.
아, 어, 그,
그냥 외국도 시끄럽고 우리나라도 시끄러우니까 얘도 시끄럽게 하고 나왔어. <laughs> 됐어?
아.
어. 근데 모든 게 이제 안정이 되겠지. 뭐 그냥 내버려 두겠어 이제? 이 나라 저 나라. 아니 이 세상에 잠깐 태어났다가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모르는 세상 사는 건데 그렇게 막 죽여가지고는 안 되지, 그지? 나도 누가 근데 그분들이 생각을 빨리 바꿔야지. 자기를 누가 죽인다고 해. 안 되지 그거는. 그지?
네.
그러니까 이거 시끄러워 시끄러워. <laughs> 여기 전부 다 색깔 다 있어. 어? <laughs> 여기에. <laughs> 얘도 그냥 견디질 못하니까 사람도 그렇잖아. 힘들면은 자꾸 쪼이게 되고 그러면은 힘들게 되면은 사람도 피곤하고 그냥 매카리가 없고 그러듯이 얘도 이제 하도 때리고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른 거지. 찢어지고. 운동 봐봐. 부모가 뼈, 피, 살, 육신 말에게 잘 줬지. 그럼 내가 갖고 해야 돼, 안 갖고 해야 돼?
갖고 와야 돼요.
그지?
소주.
그 집에서 담배 피고 술 먹고 집에서 누워 있으면 배 나오지?
응? 그리고 숨차지. 어디 가려면 제주해주고 부모가 공부를 시켜줬던 안 시켜줬던 버렸던 외국으로 보냈던 나라는 존재. 이건 내가 상품 가치를 만들어야지. 나도 그 상품 가치를 만들고 공기. 저번에도 얘기했지. 이거 해 뜰 때 요 봐봐. 저게 해. 저게 보여 안 보여?
보여.
딱 주잖아. 거름 주듯이 나무에 물 주고 어? 약 치고 거름 주듯이 저분이 저 햇님이 점점 더 밝아지지.
네. 음. 저
<laughs> 내가 얘기하니까.
그, 그, 그,
<laughs> 예, 이런 거야. 어. 봐봐 이게.